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없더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 흰 보좌에 앉으신 분은 심판을 강행하십니다. 심판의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의 운명을 판단하십니다. 그때에는 땅도 더 이상 사람을 지지해 줄 수가 없습니다. 하늘도 더 이상 사람을 덮어줄 수가 없습니다. 땅도 하늘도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취를 감출 뿐입니다. 오직 위엄과 광대하심으로 서 계신 심판주를 홀로 대면해야 하는 처지입니다. 심판주로부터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되면 꺼지지 않는 불못에 빠지게 됩니다. 심판주로부터 진노를 피할 수 있도록 어린 양 예수님에게서 생명의 보증을 받은 사람은 영생의 날개짓을 하며 주님 곁으로 피하게 될 것입니다. 세차게 몰아치는 강풍 앞에서 앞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휘청대고 넘어지는 것이 인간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진노의 콧김에 제대로 서 있을 수 있는 인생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뜨거운 콧김에 날려가 버린 나머지 깊은 불못에 내동댕이 쳐지는 인생이 아니라 인자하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녹아버리는 소금과 같아지기만을 소망합니다. 나를 소금으로 삼아주신 주님의 약속을 믿고 여호와 앞에 믿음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부디 심판주 앞에 홀로 세우지 마옵시고 무딘 입술로 감히 변론도 할 수 없는 저의 곁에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어 천국 창고로 드리는 소금이 되게 하옵소서.